오히려 용포라서 좋아. 포워드는 조금 그렇긴 한데. 하하. 갑시다. 어우, 이걸 첫택적이라면 첫택적이라 해야겠지? 봤는데 바로 개공이니까. 여기 있네요. 막았고. 콘솔 쓸 걸 그랬네. 느려! 개공이는 넘는 게 느려요. 빨리 꺼내놨네, 그 와중에. 못 돌리게 하고, 이거. 빡빡이 어디다 꺼내놨을까요? 아, 여기 있네. 하나, 둘. 아, 하필이면 01 때렸었어야 되는데. 셋. 아마 이명이 뜨는데 지켜야 되거든요, 인명 뜨니까. 내가 너무 쫄아서 하나? 게임을? 하나 돌렸네요. 잘못 막았다. 잡아주고 일단 풀존재. 오늘 좀 근데 뭔가 내가 구출해서 이득 같은 걸 잘 못 보는 것 같아. 좀 그런 걸 잘 봐야 되는데. 아, 뭐야? 아, 나 오늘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실수 많이 하지? 오늘 실수를 그냥 진짜 많이 한다, 내가. 오늘 진짜 감시자 하는 날 아닌가 봐. 아, 내 실수를 너무 많이 해요, 진짜로. 이러면 안 되거든요, 이러면. 내 실수를 그냥 밥 먹듯이 해. 그게 문제야. 반피. 내 실수를 너무 많이 해요, 진짜로. 맞았다, 나이스. 실수를 진짜 왜 이렇게 많이 하는지 몰라. 이런 날도 있는 거죠. 또 그렇긴 해.
눕혀두고. 있는데. 나이스. 눕혀주고 포워드 들죠? 거기서 왔네요. 그거다 갑시다. 이거 포워드도, 아, 이거 고개사도 구출 못하거든요? 셋. 여기 용병 쓰러졌고. <laughs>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나도 처음 본다, 야, 그거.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노? 게임 끝! 나이스! 뭔가 고개사가 나갔다가 다시 들어온 느낌? 뭐, 아무튼 nice. All kill입니다. 오늘 좀 잘 안 풀리는데, 그래도 다행히 중반에 터졌네요. 갑시다. 정탄자 발크밖에 생각 안 난다고요? 여기 참원 돌아왔네요. 아, 이거 터치되면 되게 좋았을 텐데. 갑시다. <clears throat> 이 라인이 있거든요. 여기 있네요, 지금 여기. 여기서 이렇게 뭐야, 요동치는 마음 이거 뭐야? 아, 이벤트 한다더니 그거구나. 조정한다고 들었어요. 맞아, 조정한다고 들었어. 여기 있네요. 요동치는 마음. 됐다, 길게 가네. <clears throat> 안돼. 두박, 두박. 유튜브 미쳤나봐요. 유튜브 또 그래? 있어보세요.
<coughs> 이거 슈퍼 갈 텐데. 아, 이거 때렸었어야 되는데. 대신 맞아주네요, 이거. 때려주고. 지워주고. 아마 저기서 치료할 텐데 바로. 치료하네요. 치료 못하게. 세대. <coughs> 치료 못하게 해야 돼서. 아마 저거 포탈 다시 써가지고 못 들어갈 텐데. 일단 갑시다. 못 들어갔네요. 어디서 뭘. 어허. 나 안 친다. <coughs> 이 다음 용병이 올 거고. 아, 좀 애매한데 되게? 아, 이거 좀 돌렸네. 레카 돌린 건가요? 레카 돌렸네요. 안 오네? 안 오네요? 이러면 해독기가 한 대 남는데. 야, 뭐 다 부셔놨네? 이 라인? 누군진 몰라도. 그 빡빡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빡빡이를 막 조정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빡빡이가 안 보여요. 얘들 치료했고. 이 라인에 있었네. 가둬주고, 가둬주고. 한 대, 한 대, <clears throat> 두 대, 세 대, 눕혀주고. 여기 말고 한 대를 돌릴 텐데 <clears throat> 그게 어딘지 모르겠네. <clears throat> 아, 근데 뭔가 무승부 각이거든요, 되게. 아, 이거 좀 개편 좀 됐으면 좋겠어요. 아니, 진짜 때리면 그냥 톡 하고 내려갔으면 좋겠어요. 아, 근처에 있네? 그냥 내 근처에. 아, 이거 좀 개편 좀. 아, 이거 진짜 격벽 너무, 아, 이거 그냥 내가 때렸으면 좀 그냥 없앴었으면 좋겠어. 잡아주고.
아, 까비. 아깝다. 잡았었어야 되는데. 이거 어딨죠? 아, 뮤직 여기 있구나. 바로 잡고 막아주고 못 돌리게. 들지를 못해. 낙관사 낙관도 근데 빠졌고 다 하고 해가지고 이게 좀 자리가 좋았네요. 되게 낙관사가 거기 그런 자리에 있어가지고 자리가 되게 좋았네요. 아마 이 라인을 올 텐데 오죠. 못 오게. 못 오게만 하면 되거든요. 못 오게만. 못 오게만. 돌아서 가는데 여기겠죠? 어딨지? 안 오는데? 날아갔네요. <clears throat> 여기도 못 보고. 여기 갑시다. 번거로. 오, 뭐야, 아더가 나왔네? 이게 아더가 나왔네? 당연히 못 돌릴 줄 알았는데? 아, 잠깐만. <clears throat> 아, 포탈 다 썼구나, 너. 나이스. 포탈을 다 썼네요, 얘가. 보니까. 아, 그리고 슈퍼 지운 게 아니네, 내가. <clears throat> 참아, 근데 잘 빨라서. 여기 있거든요. 아, 개꽃 진짜. 내려가. 사라져. 좀 때리면 이렇게 했으면 사라졌으면 좋겠어. 이렇게 딱 때리면 때리는 봐. 나이스. 이거 잘 썼으니까 들 필요도 없죠, 이거. 용병 나갔네요. 게임 끝.
해독기 돌리려고 포탈 다 썼나 보네. 그러게요, 진짜. 저 후문에 있는 해독기 돌리려고 포탈 다 썼나봐. 그래서 애가 그걸 안 쓰네. 포탈 안 쓰네. 나이스, 나이스. 뭔가 조금 게임이 좀 애매했었는데 다행이네요, 그래도.